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육 강 초서체를 공부를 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왕희지의 초서체 모든 글씨를 집자 편조를 해서 만든 초결백운가라는 초서 교본입니다. 자, 오원 이구를 한 문장으로 해서 만든 법첩인데요. 오늘 공부할 삼십 자입니다. 삼십 자를 미리 한번 보시면서 어떤 느낌인지, 또 어떻게 운필을 해야 될 것인지, 어디서 강약이 들어가는지, 어떻게 붓을 끌고 가야 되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른쪽부터 불초 성인성, 왼쪽 용령 뱀사자가 되겠네요. 오른쪽 몰치 할위, 왼쪽 다툴경 붓필. 자, 이어서 열자를 한꺼번에 보시겠습니다. 아, 초성, 치위, 어려울 난자입니다. 난. 왼쪽 용사, 경, 필단, 단정할 단자입니다. 맨 아래. 그래서 불초, 성인성, 몰치, 할위, 어려울 난. 왼쪽 용령, 뱀사, 다툴경, 붓필, 단정할 단. 자, 이와 같이 열자입니다. 열자를 보셨고요. 자, 이어서 또 다음 문장 한번 보실 때까지 이 눈으로 잘 살펴보시면서 자형이나 또 결구 등등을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그런 운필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 문장입니다. 자, 부토, 털끈이, 비록 수, 하고자 할 욕, 분별할 변, 몸체, 권세세, 대신할 경, 길수, 완전한 완자까지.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입니다. 다음 문장, 이술류, 어, 검은 점점, 모방, 할위, 물수, 왼쪽. 자, 빌공, 꾀일도, 물러갈 각, 이시, 말씀, 원까지 전부 삼십 자를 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붓끝, 호, 호의 움직임을 잘 보시고, 어, 또 봉까지 어떻게 세워지는지 잘 보시면서 어, 관찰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모든 것을 다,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지만 자세히 보아야 꽃도 예쁘듯이, 예, 운필하는 것도 잘 자세히 보아야, 아, 보이, 자세히 보아야, 아, 글씨를 잘 쓰실 수가 있습니다.
예, 참고로 어, 그 해서와 초서를 동시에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어, 같이 또 편집을 했습니다. 어, 어, 좀 그 초서가 좀 난해하기 때문에 많이 생략이 됐죠, 획이. 그래서 어, 해서와 같이 보면 아, 이렇게 변화됐구나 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면 아, 지금부터 어, 왕희지의 초서, 왕희 초서를 집자를 해서 문장으로 엮은 어, 초결백운가, 초결백운가를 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가지고 있는 법첩 십일 페이지에 나오는 어, 문장 어, 열자, 열자에 나오는 의미를 먼저 어, 살펴본 후에 써 보시도록 하겠는데요. 자, 어, 여기에 모든 초서의 그 초서 학습의 길잡이가 되고 있습니다. 열자 중에 열자의 내용이, 자, 풀초 성인성, 취할취 할위 어려울난, 용용 뱀사, 다툴경 붓필 단정할탄. 자, 초성 취의난, 용사 경필단. 자, 초성이란 말을, 그러니까 초서를 잘 쓰면 초서의 성인이다. 초성이란 말을 취하기란, 듣기란 어렵다. 어, 용과 뱀, 용과 뱀이 서로 꿈틀거리듯이, 다툰다는 의미도 있지만 꿈틀거린다는 뜻도 있습니다. 꿈틀거리듯이 붓끝을 움직이지 않으면 초성이란 말을 듣기가 어렵다. 결국은 어, 초서는 마치 뱀이 음, 꿈틀거리고 뒤집기도 하던가, 또는 뭐 먹이를 잡기 위해서 쏜살같이 달려가던가, 이런 동작들을 연상하시면서 어, 초서를 쓰시면 어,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초서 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초자부터요. 이때 이 먹물의 농도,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린 붓을 어, 다룰 때 부호까지 먹물을 충분히 묻힌 후에 적당히 머금고 한 다음에 붓을 갖다 운필하시면 되겠죠. 자, 먼저 풀초자입니다. 낙필을 하시고요.
눌러서 붓을 방향 바꾸죠. 이때 살짝 들어줘야 되겠죠. 빨리 건너뜁니다. 다시 방향 틀어서 갈 방향 잘 잡고 멈췄다가 다시 뒤집기 눌러서 힘 빼고 또 가고 약간 틀어서 내려가면서 돌려주고 붓 들어서 눌렀다가 필 눌러서 세워서 다음 동작으로 가는 동작이죠. 자, 성인성자입니다. 하나 빗을 올려주고요. 가볍게 내려오고 안에는 가볍게 동작 취하고 건너뛰 눌렀다가 다시 올라가서 뒤집기로 올라가서 면 바꾸고 다시 또 뒤집고 하나 가볍게 붓을 들어서 눌렀다가 필 회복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초성이죠. <clears throat> 다음에 어려울 난자죠. 아, 취할 취자. 하나, 둘 올라가죠. 약간 들고 붓을 세우는 듯 힘을 빼고 가볍게 들고 들었다가 위로 올려서 약간 들어서 다음 동작으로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이 넓지 않게요. 약간 들어서 다음 동작 취하고 하나, 둘, 세게 누르면서 뒤집고 뒤집고 올라가서 힘 빼고 또 갈방이 잘 잡고 또 어느 방향으로 뛸 건지 보시고 빨리 가고 또 붓을 세워서 점점 힘을 빼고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취할 취자. 다음에는 하루 이자가 되겠네요. 자, 하나 들어서 둘, 갈평 자리 잡고 셋, 하나 또 붓을 들어서 방향 잡은 다음에 내려가고 멈췄다가 다시 올려주고, 자, 하나, 둘, 하나 눌렀다가 둘, 하나 돌아서 누르고 또 면 바꾸고 또 들어서 면 바꾸고 원을 그리듯이 눌렀다가 점점 내려서 다음 동작으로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V자요. 다음은 <clears throat> 어려울 난자가 되겠네요. 자, 하나, 들어서 다, 다음 동작으로 붓을 완전히 만들어 놓은 다음에 건너뛰고 다음 또 마찬가지 건너뛰고. 자, 건너뛰는 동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돌려주는 동작 눌러서 세게 눌렀다가 여기서 멈추고 세게 건너뛰어서 올라가고 눌렀다가 다시 면 바꾸면서 가볍게 붓을 들어서 또 내려오다가 들어서 붓을 들어서 움직이고 눌렀다가 올려서 빼주면 되겠습니다. 어려울 난자요. <clears throat> 다음에는 용용자 되겠네요. 하나 들어서 둘 또 돌고 살짝 돌면서 멈췄다가 빨리 올라가고 세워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듯이 들어서 세게 방향 틀어서 다음 동작하고 눌러서 또 오른쪽으로 눌렀다가 아래로 사십오 눌렀다가 다시 붓을 세우면서 점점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뱀사자, 용용자, 다음 뱀사자 차례죠. 자, 뱀사자 보겠습니다. 하나, 둘, 내려고 끌고 다시 올라가서 가볍게 눌렀다가 뒤집고 올라가고 비스듬히 갔다가 점점 들고 올라가서 여기서 약간 돌아서 다시 내려오고 연결해서 오른쪽 갔다가 살짝 끌어주면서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clears throat> 다툴 경자요. 하나, 둘 올려주고 눌러서 점 찍고 멈춰서 다음 동작 어디로 갈 건지 보시고 누르고 빨리 가고 누르고 또 끌고 돌아서 눌렀다가 위로 살짝 힘 빼면서 올라가고 눌러서 다시 올라갔다가 멈췄다가 또 누르고 세워서 또 누르고 또 뒤집고 힘 빼면서 가고 다시 눌렀다가 점점 눌러서 점점 점점 방향 바꾸면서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붓필자가 되겠네요. 하나 올라가고 둘 면 바꾸고 빨리 끌고 눌러서 잘 잡고 또 눌렀다가 잘 잡고 하나 돌리고 약간 굴려주듯이 눌렀다가 다시 올라가서 자, 수평 유지, 에, 수직을 유지하면서 끌었다가 다시 들어서 누르고 다시 힘을 빼면서 점점 끝을 뽑아주는 동작.
자, 다음에는 단자. 자, 붓을 수직으로 세운 다음에 비스듬히 사십오 도 눌렀다가 세워서 다음 동작으로 붓을 조절한 다음에 살짝 들어서 건너뜁니다. 하나, 올라, 그 방향 올라가고 비스듬히 눌렀다가 세워서 다시 갈 방향으로 끌어주고 살짝 또 면을 바꾼 다음에 들어서 또 갈 방향 빨리 가고 세게 아래 눌렀다가 다시 뒤집기. 점점 힘을 빼면서 다음 동작 가고, 자, 이때 이 안에서 눌렀다가 다시 위로 올려준 동작 끌어주고 또 그만큼 눌렀다가 다음 동작 끌어주고 또 눌러서 다음 동작 갈방이 완전히 잘 잡은 다음에 세게 눌렀다 완전 뒤집어서 겹쳐 올라가다가 멈추고 가고 또 살짝 들고 이때 중봉을 완전히 유지하면서 살짝 틀어서 다음 동작으로 가기 위한 동작으로 끌어주면 되겠네요. 자, 끝단자였습니다. 부토자 하나, 둘, 넓지 않게, 자, 원그리 돌, 돌아서 누르고 오른쪽으로 구, 원그리드 굴려주고 다시 위로 부, 조절한 다음에 하나, 둘 끌어주면 되겠네요. 다음 털끌리 눌러서 쭉 내려주고 끌고 뒤집고 세게 눌렀다가 끌었다가 또 원그리 돌려주고 살짝 붓 들어서 또 돌아서 오른쪽 돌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쭉 끌었다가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자, 비록 숫자요. 하나, 둘, 셋. 살짝 들었다 돌았다가 힘 빼고 살짝 내렸다가 눌러서 세게 뒤집고 잘 잡은 다음에 빨리 끌어서 움직이고 갔다가 또 면 바꿔서 또 들어서 돌려서 면 바꾸고 가늘게 내려갔다가 또 돌려서 눌러서 왼쪽 힘 줬다가 오른쪽 눌러서 다음 동작으로 가기 위해서 회복.
다음에는 하고자 할 욕자요. 자, 이렇게 왔다고 생각하고요. 또 면 바꾸고, 또 오른쪽으로, 또 면 바꾸고, 가늘게 눌렀다가 점점 누르면서 내려가고요. 세게 뒤집어서 가고, 또 그만큼, 또 오른쪽, 왼쪽, 점점 점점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하고자 할 욕자. 다음에는 어, 분별할 변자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왔습니다. 들어서 가고, 갈방이 잡고 힘 빼면서 가고, 들어 올리고, 자, 약간 굴려준 다음에 또 돌려주고, 또 약간 틀은 다음에 또 눌러서 올라가고, 또 들어서 도운 다음에 왼쪽 약간 멈춘 다음에 올라갔다가 다시 와서 연결 동작. 자, 다음에는 자, 몸체자요. 하나, 둘, 건너뛰고 돌아서 가늘게 눌렀다가 딱 튕겨주고 올라가서 굴려주고 돌아서 연결해서 눌렀다가 돌고 힘 빼고 가늘게 내려가다가 눌러주면서 위로 올, 올, 치켜 올리는 듯 뽑아주고요. 다음에는 권세자. 하나, 둘, 쭉 눌렀다가 왼쪽 너무 길지 않게요. 세게 눌렀다가 뒤집고 돌고 또 돌고 굴려주듯이 와서 위로 치켜 올리듯이 돌아서 멈칫 건너뛸 자리 보고 누르고 돌다가 또 돌고 또, 또 중봉을 유지하면서요. 건너뛰어서 이때 이 획이 구부러지지 않게. 자, 권세자였고요. 다음에 경자가 되겠네요. 대신할 경, 고칠 경. 자, 하나, 둘, 셋 돌고 들었다가 자리 잡은 다음에 가고 또 올라가고 점 멈췄다가 힘 빼고 살짝 들어서 멈췄다가 점점 누르면서 끄는 듯 해다가 면 바꿔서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기다릴 숫자요. 하나, 점. 자, 이때 건너뜁니다. 건너뛰고 눌러서 치켜 올라가고 뒤집어서 돌고 또 돌고 약간 들어서 왼쪽 오는 듯 하다가 다시 오른쪽 눌렀다가 다시 회복. 자, 다음은 완전할 완자가 되겠네요. 자, 측점이죠. 하나 세워서 건너뛸, 건너뛸 자리 잡고 올라가고 다시 뒤집어서 하나, 둘, 뒤집고 눌러서 비스듬 가다가 다시 면 바꾸면서 점점 점점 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완전을 완. 자, 십이 페이지까지 썼고요. 다음은 십삼 페이지가 되겠네요. 자, 있을 유자죠. 하나, 비스듬히 올라가고 약간 돌고 돌아서 눌렀다가 갈방으로 살짝 힘 빼고 공중에 들었다가 내려놓습니다. 다시 회복 유자요. 다음에는 검은 점 점자. 하나, 둘, 셋, 살짝 들어서 또 살짝 붓을 들어놓고 눌렀다가 위로 갈방 잡고 빨리 가서 또 올라가고 눌렀다가 아래로 내렸다가 올라가는 듯 또 사십오 도 자리 잡고 사십오 도 방향으로 건너뛰듯이 둘, 셋. 이 동작은 마치 개구리가 아, 뱀한테 잡혀가기 전 직전 동작 건너뛰고 도망가야겠죠. 그런 동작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 모방자요. 자, 하나, 둘, 셋 다시 눌렀다가 끌어주고요. 하나, 크게 원 약간 들쑥들쑥 하면서 면 바꿔주고 올라가서 이때 이 획도 비금 직선입니다. 점점 점점 붓을 들어주면 되겠죠. 모방자. 다음에는 할위자가 되겠네요. 하나 올라가고 둘, 갈방이 잘 잡고 쭉 끌고 다시 약간 돌아서 돌리고 누르고 또 끌고 또 돌고 또 돌고 여러 번 면을 바꾸면서 다음 동작으로 가위에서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할위자가 됐고요. 다음에는 몰수자가 되겠네요. 하나 들었다가 이것도 잘 보십시오. 건너뛰입니다. 건너뛰죠. 갔다가 면 바꾸면서 눌렀다가 붓을 뒤집고 눌러 자리 잡으면서 점점 힘을 중봉 잡으면서 점점 붓을 들어주면 되겠죠. 다음에는 빌공자요. 하나, 둘, 셋, 자, 거기 올라가고 오른쪽 틀었다가 뒤집어서 눌렀다가 다시 위로 건너뛰듯이 또 왔다가 다시 들어서 다음 동작으로 가기. 자, 다음은 완전을 완자가 되겠네요. 자, 측점이죠. 하나 세워서 건너뛸, 건너뛸 자리 잡고 올라가고 다시 뒤집어서 하나, 둘, 뒤집고 눌러서 비스듬 가다가 다시 면 바꾸면서 점점 점점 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완전을 완. 자, 십이 페이지까지 썼고요. 다음은 십삼 페이지가 되겠네요. 자, 있을 유자죠. 하나, 비스듬히 올라가고 약간 돌고 돌아서 눌렀다가 갈방으로 살짝 힘 빼고 공중에 들었다가 내려놓습니다. 다시 회복 유자요. 다음에는 검은 점 점자. 하나, 둘, 셋, 살짝 들어서 또 살짝 붓을 들어놓고 눌렀다가 위로 갈방 잡고 빨리 가서 또 올라가고 눌렀다가 아래로 내렸다가 올라가는 듯 또 사십오 도 자리 잡고 사십오 도 방향으로 건너뛰듯이 둘, 셋. 이 동작은 마치 개구리가 아, 뱀한테 잡혀가기 전 직전 동작 건너뛰고 도망가야겠죠. 그런 동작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 모방자요. 자, 하나, 둘, 셋, 다시 눌렀다가 끌어주고요. 하나, 크게 원 약간 들쑥들쑥 하면서 면 바꿔주고 올라가서 이때 이 획도 비금 직선입니다. 점점 점점 붓을 들어주면 되겠죠. 모방자. 다음에는 할위자가 되겠네요. 하나 올라가고 둘, 갈방이 자리 잡고 쭉 끌고 다시 약간 돌아서 돌리고 누르고 또 끌고 또 돌고 또 돌고 여러 번 면을 바꾸면서 다음 동작으로 가기 위해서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할위자가 됐고요. 다음에는 몰수자가 되겠네요. 하나 눌렀다가 이것도 잘 보십시오. 건너뛰입니다. 건너뛰죠. 갔다가 면 바꾸면서 눌렀다가 붓을 뒤집고 눌러 자리 잡으면서 점점 힘을 중봉 잡으면서 점점 붓을 들어주면 되겠죠. 다음에는 빌공자요. 하나, 둘, 셋. 자, 거기 올라가고 오른쪽 틀었다가 뒤집어서 눌렀다가 다시 위로 건너뛰듯이 또 왔다가 다시 들어서 다음 동작으로 가기.
자, 다음은 끄일도자가 되겠네요. 끄일도 하나, 비스듬히 올라갑니다. 하나, 내려주고 가볍게 약간 들어서 눌러주고 또 여기서 눌러주고 건너뛰고 눌렀다가 비스듬히 살짝 들어서 옮기고 오른쪽 들었다가 들어서 갈방 잡고 건너뛰듯이 하나, 둘, 자, 이때 건너뜁니다. 척 되겠습니다. 다음엔 물리칠 각. 자, 하나, 둘, 셋 들어서 회봉 눌렀다가 만난 세워주고 멈췄다가 갈방 자리 잡고 건너뛰고 둘, 또 세워서 쓰러지고 갈방 자리 잡고 갈방향으로 완전히 자리 잡은 다음에 빨리 가고 점점 눌러주고 약간 틀어서 틀었다가 내려놓고 다음 동작으로 또 건너뛰듯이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없어요. 다음은 아, 이 시자가 되겠네요. 이렇게 왔습니다. 와서 내려가다가 다시 세워서 누르고 힘 빼고 빨리 가고 틀고 또 들어서 갈판 잘 잡고 빨리 가고 또 완전 뒤집어서 돌고 또 돌고 약간 굴려주듯이 돌렸다가 자, 붓을 세워도 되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점점 힘을 빼면서 끌어주면 되겠네요. 자, 다음에는 <clears throat> 말씀원자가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찍어야 됩니다. 하나, 자, 이때 요, 요, 오른쪽에 잘 보시고요. 지금 요거 조절한 다음에 약간 굴려주고 왼, 오른쪽으로 돌았다가 붓을 세워주면서 갈방이 점점 힘 빼면서 그대로 출발시켜주면 되겠네요. 자, 이래서 전부 삼십 자를 써봤습니다. 자, 초서가 좀 빨리 운필해야 되는데 제가 설명하면서 하다 보니까 약간 경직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점을 이해해 주시면서 붓의 움직임을 잘 살펴보시고, 어, 중봉 잡고 면을 바꾸고 어떤 때는 편봉이 들어가기도 하고 어떤 때는 완전히 중봉으로 끌어야 되고, 어, 뱀이 멈추고 있다가 먹잇감을 보고 달려가듯이 가기도 해야 되고, 또 개구리가 도망가는 뭐 자세도 아까 말씀드렸어요. 네, 이런 어, 동작을 연상하시면서 어, 초서를 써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음, 초서 쓸 차례에서 다음 시간에는 손과장의 서보 상권에 나오는 일부를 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